성적 거뒀는데 우승한 소감부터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월드컵 우승이라는 건 사실 스케이트 선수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올림픽 메달을 다음으로 가장 꿈꿔왔던 그런 순간이었는데 그런 순간을 두 번이나 맞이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던 2주였던 것 같아요.
특히 1000m 은메달은 이상화 선수도 이루지 못한 정말 큰 성과잖아요. 좀 어떤 생각으로 좀 뛰었는지.
500m 경기에서 1위를 한 후에 1000m 경기가 있어서 아무래도 자신감도 있었고, 그리고 이번 시즌을 준비하면서 500m뿐만 아니라 1000m에서도 좋은 결과 얻기 위해서 1000m 중점 훈련도 많이 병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임했고, 그리고 좋은 결과가 따라왔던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시즌이라고 특별히 그 이전 시즌과 다르게 준비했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평창을 이후로 베이징을 지나면서 4, 5년의 시간 동안 열심히 훈련해 왔던 게 쌓이고 쌓이다가 이번 시즌에 빛을 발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이상화 선수랑 비교되는 게 사실인데 축하 메시지 받았을 것 같은데, 예, 이제 어떤 연락을 주고받았는지.
사실 1차 레이스를 하기 전에 꿈의 상화 언니가 나와서 제가 언니한테 카톡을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언니가 응원해주고 열심히 잘하라고 하고 500m 금메달을 따고 나서 언니가 축하한다고 카톡이 와가지고 오늘 연락 축하 메시지 받았어요. 가장 이전에도 그랬지만 이번 2차 대회를 치르면서도 마찬가지로 스타트 처음 30m 정도 부분에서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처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걸 좀 더 보완하려고 신경을 많이 써야 할 것 같고, 이번 시합을 치르면서는 사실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단점이 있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선수보다 늦어도 당황하지 않고 레이스를 펼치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합을 임했는데, 그래서 더 좋은 결과가 따라왔던 것 같아요. 지금 컨디션 좋고 특별히 문제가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컨디션 그냥 조절을 잘 해서 체력 관리 잘 하고, 그래서 4대륙이랑 또 이어져 오는 3차 월드컵, 4차 월드컵에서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1차, 2차 대회를 치르면서 사실 1위, 랭킹 1위의 선수에게 오는 압박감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을 조금 경험을 했고, 다음 밀라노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사실 그런 압박감이 점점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꾸준히 기량을 잘 유지를 해서 그때까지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그리고 올림픽 메달을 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